예, 안녕하세요. 롤링타바코몰입니다. 예, smoking 신제품 중에 마지막입니다. 예, 담배 케이스 디자인 괜찮죠? 예, 조금 두꺼워요. 그리고 여는 곳이 어딘가 해가지고 어떻게 여나 아무리 눌러도 안 열리고 그랬더니 이렇게 손톱을 살짝 넣으니까 짜랑 하고 열리더라고요. 예, 근데 뭐가 좀 다르죠? 여기에 보니까 종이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건 제가 미리 세팅을 해 놓는 건데 종이를 여기서 쑥쑥 빼서 쓸 수 있게끔 해놨어요. 신박하죠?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사이즈가 70mm냐 78mm냐, 잠시만요. 네, 확인해 보니까 이게 70mm네요. 네, 아쉽게도 78mm는 조금 커요. 그래도 뭐 넣을 수는 그냥 단순 보관용으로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78mm, 70mm 제거하고 그냥 이렇게 쑥 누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딱 멈추게 해 놓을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해되시죠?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뭐 하는 곳일까요? 여기서 이제 열심히 요리를 해서 먹으면 되겠죠. 종이 넣고 필터하고 담배가루 여기다 넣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. 갑자기 롤링박스 업그레이드 버전은 아닌 것 같은데, 예, 롤링박스는 50이나 이제 다 있긴 한데 이렇게 싹 하는 거 아니, 자동 말리는 건데 이거는 자기가 손으로 핸드롤링에 익숙하신 분들한테 최적화된 상품 같습니다. 예. 오우, 좋아요. 튼튼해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